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서울 성북구에서 현직 공인중개사로 있는 부동산티비의 중개도사입니다. 요즘 육일칠 부동산 대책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시장에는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아니 오히려 불난 집에 기름을 갖다 붓는 결과를 초래하였습니다. 대책이 나오자마자 다시 대책을 준비해야 하는 상황인데요. 정부 정책이 이전의 신뢰를 잃어버려 도무지 약발이 먹히지 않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처럼 왜 집값이 오를 수밖에 없는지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주택보급률을 보면 이천십팔 년 기준 전국 백사 점 이 퍼센트이고 뭐 현재는 백오 퍼센트가 넘었죠. 예, 수도, 수도권은 구십구 퍼센트, 제일 중요한 서울은 구십오 점 구 퍼센트로 해마다 떨어지고 있습니다. 서울의 주택 보급률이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 것은 재건축과 재개발 규제로 인한 공급 부족과 일 인 가구가 늘면서 생긴 현상으로 보입니다. 전국적인 주택 보급률은 백 퍼센트를 넘었다고 하지만 사람들이 살고 싶어하는 주택은 턱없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여러분들은 주거와 직장, 문화시설이 잘 갖추어진 곳에서 살고 싶으십니까? 아니면, 아니면은 직장도 없고 문화시설도 없고 잠만 자는 이, 이런 달동네 같은 곳에서 살고 싶으십니까? 지금 왜 이처럼 하룻밤만 자고 나면 집값이 몇 천만 원씩 오르고 있는지를 잘 설명해주고 있는 그림인 것 같습니다. 딱 이것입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집을 공급해줘야 한다는 말이죠. 아마도 사람들이 원하는 집을 계속해서 공급해주지 않으면 집값은 계속해서 오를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 다음에 무주택 가구 수를 보겠습니다. 아, 전국 총 가구 수는 이천십팔 년 기준 천구백구십칠만 구천백팔십팔 가구 중에서 주택을 소유한 가구는 천백이십삼만 삼천구백육 가구이고 무주택 가구 수는 팔백칠십사만 오천이백팔십이 가구입니다. 서울을 보겠습니다. 아, 총 삼백팔십삼만 구천칠백육십육 가구 중에 주택을 소유한 가구가 백팔십팔만 사천사백이십삼 가구이고 무주택 가구 수는 백구십오만 오천삼백사십삼 가구로 주택을 소유한 가구보다 무주택 가구 수가 더 많습니다. 어, 다음은 주거 형태를 보겠습니다.
전국적으로는 아파트에 거주하는 비율이 오십 퍼센트를 넘었는데요. 어, 전국적으로 보면 오십 점 일 퍼센트죠. 서울은 아직까지는 사십이 점 이 퍼센트로 전국 평균치를 밑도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서울은 질 좋은 아파트의 공-, 음, 공급에 대한 열망이 다른 것보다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아파트 주거 비율이 제일 높은 곳은 세종시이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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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울산시네요. 울산. 울산시 칠십삼 점 일 퍼센트. 어, 제주도, 제일 낮은 곳은 제주도입니다. 이십오 점 사 퍼센트. 다음은 계층별 주거 형, 점유 형태를 보겠습니다. 전국적으로 보면 고소득층의 아파트 거주가 칠십육 점 육 퍼센트이고, 예, 고소득층의 아파트 거주율이 수도권은 칠십육 점 구 퍼센트, 광역시 등이 팔십삼 점 구 퍼센트로 평균치보다 높은 결과를 보였습니다. 예, 고소득층일수록 아파트에 거주하는 비율이 중소득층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음, 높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집값을 조금이나마 안정시킬 수 있을까요? 예, 지금 꽁꽁 묶어놓은, 음, 재개발, 재건축 규제를 풀어 공급을 늘려야 합니다. 서울에서 실질적으로 양질의 주택을 공급할 수 있는 방법은 재건축과 재개발밖에 현실적인 대안이 없습니다. 재건축 규제는 풀어 공급을 늘리고, 예, 규제를 좀 풀어야죠. 어, 재개발은 시 차원에서 좀 적극 지원해 가지고 공급을 늘림과 동시에서, 예, 서울에서 가까운, 음, 예를 들어 판교와 같은 주거시설과 문화시설, 좋은 직장이 있는 신도시 개발밖에 없다는 의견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집값이 왜 오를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